네, 안녕하세요. 정점파이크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미드파이크 강의입니다. 첫 템은 롱 소드와 충전형 물약을 가져주시고요. 이거는 상대 챔피언에 상관하지 않고 고정적으로 가줍니다. 왜냐면은 파이크의 템트리에 그 호환 첫 모든 아이템이 롱 소드와 이제 연관이 돼 있다 보니까 롱 소드를 기본적으로 가주시고 라인 유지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충전형 물약을 가줍니다. 그 라인은 절대 미시면 안 돼요. 일 대일로 이길 수 있는 상황은 진짜 웬만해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정글과 함께 따주는 방향을 노려봐야 됩니다. 일단 그리고 라인 당겼기 때문에 상대가 경험치를 먹든 씨에스를 먹든 앞쪽으로 오겠죠? 이거는 마오카이가 W로 잘 회피를 했고요. 그래도 피가 엄청 까였어, 까여가지고 파이크가 라인 클리어 속도가 굉장히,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카서스가 같이 밀어주는 장면이고요. 아, 그리고 구간은 그랜드마스터 구간입니다. 이제 미드를 푸시를 해놓고 선push를 해놓고 top으로 로밍을 가줍니다. 왜냐면은 이제 bottom은 스펠이 하나도 빠져있지 않고, 그리고 top은 스펠이 빠져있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딜교가 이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top 로밍을 가서 이렇게 일 킬을 또 따주고요. 이거는 이제 빠지는 척을 하다가 이제 텔을 탄 걸 보고 부시 대기를 해줍니다. 왜냐면 저희 케넨도 이제 텔을 탈 거기 때문에 텔을 타면은 또 그거 텔 타는 타이밍에 맞춰서 딜교를 하려고 하겠죠. 예, 그래서 딜교를 하려다가 저희가 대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따게 됩니다. 그럼 이제 top은 웬만해서는 지지 않는 상황까지 오게 됐어요. 왜냐면은 저에게 이제 로밍 킬을 당했고 텔을 타고 복귀하자마자 또 죽었기 때문에 top을 보시면은 라인이 이만큼이나 다 박히게 되죠. 그런 경험치적으로도 어, 골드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귀환을, 귀환을 한 다음 기동신을 선템으로 바로 가졌고요. 그리고 미드에는 카서스가 씨에스를 먹고 라인, 라인 경험치를 받아먹게 하고, 저는 이제 bottom을 바로 떼줍니다. 마침 bottom이 싸우고 있어서 좋은 장면이 나왔네요.
이렇게 파이크는 맵 전체적으로 관여를 해줘야 돼요. 굉장히 기동성이 좋, 굉장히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어, mid, mid든 top이든 어, 바-, 봇이든 다 이제 관여를 할 수 있습니다. 벌써 보시면은 팀에서 사 킬이 나왔는데 사 킬을 다 이제 저의 관여로 땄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하시면은 파이크의 아주 정석적인 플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롱 소드가 하나의 경우엔 이제 앞 미니언은 타워 두 대 맞고 한 대 치면 잡혀지는데, 이제 뒷 미니언은 타워 한 대 맞고 치면은 미니언이 피, 아주 칠 피가 남기 때문에 어, 뭐 원거리 미니언이든지 근접 미니언이든지 한 대를 치는 거 보고 쳐야지 먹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타워에 맞기 전에 제가 저 직접 한 대 쳐놓고 타워에 맞고 난 후에 한 대 쳐, 이렇게 쳐가지고 이제 먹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넘어가서 파밍을 쭉 해서 이제 육 렙을 찍고 바로 bottom으로 뜁니다. 마찬가지로 바로 싸움이 또 이루어졌기 때문에 뽕도 되게 잘해주셨어요. 바로 궁킬로 따주시고, 이건 궁으로 딸 수 있었으면 좋았지만 제가 씨씨기가 먹혀 있었어서 바로 쓰질 못했네요. 이제 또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봅시다. 또 파밍을 쭉 해줍니다. 정글이 이제 귀환했다가 블루를 가는 타이밍이었어서 라인 바뀌는 것만 먹어주고 귀환을 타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파밍을 해주고, top에, top에서 보시면은 top에서 싸우려기도 하고 이제 bottom에서도 싸움이 일어나요. 근데 이제 top에서 싸움이 뭐지? 바로 안 일어났기 때문에 싸-, bottom이 싸우고 있었어서 bottom을 갈래 했지만 이미 솔킬을 내버린 상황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전 다시 top 싸움으로 합류를 해줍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제 마오카이가 저보다 먼저 출발했는데 저보다 느려요. 왜냐면은 파이크 기동성이 훨씬 좋아서. 이거는 제가 마오카이한테 핑을 줘서, 아, 마오카이래, 케넨한테 핑을 줘서 빼게 했었어야 되는데 케넨이, 아, 뭐야, 제 핑이 늦어서 케넨이 마오카이를 인지를 하지 못했나봐요. 그래서 top, top을 또 가서 궁키를 내주, 궁키를 내주고, 저는 이제 어느 정도 골드를 모아서 드락사르와 투 롱소드를 뽑아줍니다. 이제 보시면은 시간 보시면은 구 분인데 템이 이만큼이나 떴죠. 이제 드락사르는 칠 분에서 십 분 안에만 뜨시면은 어, 딜이 엄청 강력해요. 이게 초반에 드락사르가 나오다 보면 추가 데미지도 있고, 이제 파이크가 한 틱에 이제 엄청나게 빠르게 딜을 넣을 수도 있게 하니까 한타 대치를 해줍니다. 저는 이제 상대 시야 밖으로 가줍니다. 한타를 하기 전에. 그래서 이제 약간 상대 뒤쪽으로 가는 포지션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즈리얼 뒤를 잡아주고 마오카이 마무리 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플래시가 확인이 안 됐을 때는 뭐지? 첫 궁에서는 이제 씨씨기를 먹여주고 궁을 써주셔야 합니다. 이제 또 이번엔 또 top, 이런 식으로 mid top mid bottom top mid bottom top mid bottom 계속 이런 식으로 맵 전체를 관리해 주셔야 돼요. 이 정도 이제 십사 대 삼 이 정도 상황에 왔으면은 웬만하면은 어 진짜 던지지 않는 이상 게임은 이미 이겼다고 봐도 돼요. 앞에 보시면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희 쪽에서만 계속 킬이 나오죠? 이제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결국 저희 팀은 이제 타워도 하나도 밀리지 않은 상태로 상대가 서렌을 쳐서 결국은 게임을 이기게 되죠.
소환사 한 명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